지금은 저는 저번에는 투자 실패에 대해서 이야기했고, 이번에는 제가 은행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물론 입사하셔가지고 지금 뭐 돈을 많이 벌겠다, 대기업 가겠다, 아니면 뭐 중소기업 가겠다, 아니면 내가 그림을 잘 그리니까 화가가 되겠다, 아니면 요리사가 되겠다, 모두 다 꿈이 있지 않습니까? 꿈이 있는데 저는 여러 꿈, 예를 들어서 내가 월급쟁이가 되겠다, 그럴 경우에는 뭐 대기업을 선택할 수도 있고 중소기업 선택할 수 있고 아니면 은행을 선택할 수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젊은 사람들은 제가 볼 때 진로를 제일 처음에 첫 단추를 잘 끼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뭐 돈을 많이 벌겠다 그러면 물론 대기업 가야 되고, 근데 사실 대기업 가면 정말 힘듭니다. 죽습니다. 스트레스 받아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못된 놈 뒤에 앉아있다 생각해보세요. 뒤에 하루 종일 쳐다보고 있고 괴롭히고 뭐 서류 같은 거 들고 가면 뒷던지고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옛날에 이런 생각도 많이 했습니다. 옛날에 우리가 사실 70년생 아닙니까? 70년생 가면 개띠입니다. 완전 주입식 아닙니까? 주입식 공부시켜가지고 얘가 막 선생님 막 몇 등 떨어지면 이래가 손바닥 맞고 얘가 막 무조건 국영수 열심히 하고 그래가 주입식 교육 해가지고 뭐 자본주의 이런 거 개 없습니다. 그런 거 자본주의 이런 건 없지만 무조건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해라. 대기업 들어가라. 그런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나는 무조건 뭐 삼성, 현대 이런 데 들어가는 게 성공한 줄 알았고, 근데 저는 도야다 보니까 농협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농협 가면 농협뿐만 아니라 다른 뭐 금융기관 이런 것도 다 마찬가지겠지만, 처음에 이제 젊은 사람들이 이제 취업 금방 해가지고 이제 진로를 선택할 때 뭐 제일 중요한 게 우리나라가 뭡니까? 유교 아닙니까? 유교, 성리학. 이게 뿌리 밖에, 뿌리 깊이 이제 맺히가 있는 게 성리학 아닙니까? 넘이 날 어떻게 생각하느냐? 내가 우리 어머니가 아버지가 다른 사람 뭐 칭찬할 게 뭐가 없느냐? 그 수단이 바로 저 자신, 저 자식. 저도 사실 그것 때문에 피해 많이 받습니다. 저도 나름대로 뭐 공부 열심히 어릴 때부터 열심히 해가 지방 국립대 나왔지만은 그래도 우리 아버지 어머님한테 그래도 항상 좀 자랑스럽게 이제 생각한다고, 자랑스러운 아들이 되겠다고 정말 노력을 많이 했고, 근데 사실 그게 반명해 주지 않거든요. 그게 자기 행복하고는 전혀 관계없습니다. 특히 제가 은행에서 23년을 근무했는데, 은행 같은 경우는 정말 적성에 맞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아침부터 아침 뭐 9시에 열잖아요. 아침 9시에 문을 열지 않습니까? 그러고 12시부터 1시까지 점심이고, 그러고 한 4시나 4시 반까지 문을 닫습니다. 손님이 계속 옵니다. 손님이 아침에 문을 이래 9시에 이제 문을 출근해가 딱 앉아 있으면 이래 문 셔터 밑으로 막 발이 막 쫙 보이면 발이 보여가지고 나는 그 처음에 그 발이 너무 보기 싫었습니다. 왜냐하면 발이 막 움직이면서 문 열어 놓으려고 그러지 않습니까? 막 하거든요. 그래 문이 샥 열리지 않습니까? 손님들이 막 들어옵니다. 막 들어와가지고 막 이 텔러 1, 옛날에 내 신입사원 때 텔러 1, 텔러 3, 텔러 3 이래 앉아 있으면 보통 뭐 할매도 그렇고 뭐 젊은 사람도 그렇고 계속 막 질문하고 그래 막 그래가 제가 막 안녕하십니까 인사드리고 그러고 막 내가 알고 있는 거 다 설명해 드리고 그래가 막 하고 열심히 하고 그러고 참 이래 금융기관에 있으면 실수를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숫자 같은 거 정말 틀리면 안 됩니다. 숫자는 만약에 1이나 2나 이래 막 만약에 뭐 이래 넣지 않습니까? 딱 넣으면 만약에 그게 잘못 눌렀지 않습니까? 만약에 손님한테 송금을 한다거나 아니면 뭐 어떤 뭐 여러 가지 뭐 외환을 치거나 안 그러면 특히 제일 중요한 거 대출할 때 10억을 대출해야 되는데 만약에 그 전날 술 먹고 만약에 뭐 한 뭐 8억 대출했다. 왜 되겠습니까? 그리고 이게 한번 잘못 눌렀지 않습니까? 잘못 눌러면 이게 수정이 잘 안 되고 잘못 눌른 자체가 또 기록이 남아가지고 뭐 또 저 위에 뭐 금융감독원 그런 데서 전화 받고 난리 납니다. 그리고 또 점심시간 있지 않습니까? 점심시간 1시간인데 30분밖에 못 쉽니다. 밤 버득 먹고 들어와가지고 또 일해야 됩니다. 버득 먹고 들어가면 또 손님들도 다 앉아가지고 또 안녕하십니까 인사드리고 정말 힘듭니다. 그리고 아침 9시, 그리고 또 실적도 심합니다. 실적도 정말 많고 진짜 그러고 저 뭐고 진짜 힘든 게 뭔가 하면은 이게 또 잠깐 안녕하십니까. 저번 시간에 이어서 제가 금융권에 입사하시는 분들이지 않습니까? 금융권에 이제 뭐 자기가 원해서 입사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단히 몇 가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나이가 50이 넘었습니다. 53살이고, 보통 저 금융권 일해 보니까 앞선 유튜브 보니까 뭐 은행 들어가서 한 3년 있다가 4년 있다가 퇴직하신 분들이 그래 뭐 유튜브 올려놨더라고요. 자신이 뭐 금방 뭐 한 3년 만에 그만뒀다, 뭐 4년 만에 그만둬가지고 젊으신 분들이 나와가지고 이제 금융권의 어떤 현실에 대해서 이야기 쭉 하셨더라고요. 근데 물론 그 말 다 맞습니다. 시중은행도 그렇고 뭐 국책은행도 있고 여러 가지 은행이 있는데 딱 팩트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에 금융권으로 은행 쪽으로 이제 입사하시는 분들은 적성에 맞아야 됩니다. 정말 제일 중요한 건 적성입니다. 적성 안 맞으면 끝입니다. 이게 단순 업무이기 때문에 은행에 이제 오래 붙어 있는 사람들 특징이 뭔가 하면은 첫째 멘탈이 상당히 강해야 됩니다. 옛날 내 옆에 나이 드신 분 대리가 앉아 있었는데 옛날 신입사원 때 정말 멘탈이 셉니다. 뒤에서 암만 버럭하고 잔소리하고 이래도 눈 하나 깜짝 안 합니다. 그냥 자기 할 일하고 허허 웃고 잘 웃거든요. 그리고 제 같으면 막 옆에서 막 나이 드신 분한테 뒤에 젊은 싸가지 없는 애가 많습니다. 보면 금융권에 보면은 이래 보면은 좀 싸가지 없이 빨리 진급했는 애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지보다 한 5살이나 이래 6살 많은데도 내 옆에 대리는 뭐 거의 뭐 한 40 넘었고 이런데도 뒤에 있는 사람은 뭐 30 초반인데 막 머럭하더라고요. 막 조금만, 왜냐하면 술을 다루기 때문에 큰일 납니다. 잘못하면. 그것도 있고, 근데 웬만히 넘어가는 것도 막 딱 꼬투리 잡아가 막 괴롭히더라고요. 나 근데 내 같으면 못 참는데 허허 웃더라고요. 허허 웃고 뭐 술 한잔 먹고 끝내더라고요. 난 그걸 보고서 진짜 멘탈이 세야 되겠구나. 능력보다 멘탈입니다. 그리고 여기 있다 보면 농협도 있고 제 친구 중에 대구은행도 많거든요. 대구은행도 많은데 정말 이거는 월급은 많이 줍니다. 금융권이 월급은 많이 주는데 단순하고 단순 업무 그런데 문제는 뭔가 하면은 개인들이 이제 그 입사할 때 보면은 이제 직원들이 이제 뭐 제 같은 경우는 지방 국립대 나왔습니다. 국립대 나와가지고 제 같은 경우는 이제 적성이 왜 중요한가 하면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사실 농협 들어오기 전에 제가 좀 뭐고 보험회사에 한 2년 정도 있었습니다. 보험회사에 2년 정도 있고, 그러고 제가 또 영어학원 강사도 했습니다. 영어학원 강사 한 1년 정도 하고, 그러고 제가 또 우리 아버지가 공무원이시다 보니까 이제 또 나름대로 공무원 준비를 좀 했거든요. 그러고 공무원 공부도 좀 하고 행시도 좀 준비하고, 그게 나름대로 이제 좀 여러 가지 이제 머리가 지금 나름대로 좀 자존심도 좀 세고 이런 상태에서 이제 농협에 딱 들어왔는데, 딱 들어오다 보니까 막 뭐 이런 말이 학벌 때문에 가는 건 아닌데 뭐 어떻게 여상 나오신 분들하고 이래 보면 뭐 또 대학교 중에 좀 금방 나온 좀 짧은 대학 이런 데 있지 않습니까? 그 전문대 이런 데 나오신 분들이 보니까 벌써 대리 달고 과장 달고 내 뒤에 딱 앉아 있더라고요. 내보다 나이가 뭐 비슷한데 뒤에 앉아 있더라고요. 근데 나는 사실 근데 이 일 자체가 또 단순하고 이런 은행 자체가 단순하고 이런 업무이기 때문에 이게 좀 보면 이래 보면 뒤에 앉아가지고 내보다 뭐 자존심 좀 날 상하게 하는 그런 말을 많이 하더라고요, 뒤에서. 그래서 이게 참고 참고 해가 그걸 막 1년, 2년 계속 참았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또 결혼도 하고 또 가장의 요리하기 때문에 진짜 힘들게 참았거든요. 아, 진짜 막 별거 아닌 것 같도 막 트집 잡고 이러니까. 왜냐하면 계속 이렇게 뒤에 앉아가지고 계속 나를 이제 쳐다보고 뭐 사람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실수를 하거든요, 누구든지. 실수를 하는데 실수했고 조금 했는 것과 막 그 뭐 트집 잡아가지고 막 잔소리하고 막 지랄하는 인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그게 뭐 나이도 뭐 내보다 뭐 한 내보다 훨씬 많은 것들은 괜찮은데 내보다 나이 어린 것들이 뭐 먼저 농협 입사해가지고 막 잔소리하고 이러더라고요. 난 그래가 욱하는 거 막 처음에 막 참 많이 참다가 막 그게 막 병이 날 지경이 되더라고요. 그래가 진짜 아, 안녕하십니까. 보면 직장 생활을 할 때 다 비슷비슷한데 제 같은 경우는 보면은 제가 좀 마음이 약합니다. 제가 혈액형 A형이고 좀 내 자랑은 아닌데 좀 순하고 이런 착하다는 소리 많이 듣습니다. 그리고 제가 좀 공무원 공부를 좀 오래 해가지고 그리고 또 나중에 행시도 좀 했습니다. 행시 공부도 하고 좀 지방 국립대 나와가지고 상경계열을 나와가지고 했는데 막상 돌아보니까 그래서 수도 맞춰야 되고 그 뒤에 있는 싸가지하고 또 그것도 맞춰야 되고 그리고 또 앞에 손님들한테 또 친절해야 되거든요. 또 막 또 이상한 손님 많습니다. black consumer 해가지고 막 손님 괴롭히는 뭐 여자들도 많고 남자도 많고 여러 가지 막 진짜 막 하루하루가 너무너무 막 아침부터 저녁까지 또 그것도 또 한 번씩 또 매너 그 뭐고 그 친절 그것도 검사하러 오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내 긴장해야 됩니다. 숫자도 틀리면 안 되고 그리고 또 점심시간에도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밥 먹으러 가면 또 막 쓸데없는 또 막 이야기 해갖고 보면 또 썰렁한 농담이나 하고 아 그걸 또 다 견뎌야 되고 퇴근할 때까지 이게 항상 긴장해야 됩니다. 밥맛도 없고 밥맛 없어도 별로 먹고 싶지도 않은데 뭐 이상한 것만 물어가지고 가더라고요. 그럼 또 가서 무줘야 되고 제가 또 청국장 이런 것도 제가 잘 못 먹습니다. 냄새가 나가지고 양말 꼬린내 냄새가 나요. 그냥 못 먹는데 뒤에 앉아 어떤 사람 그 책임자 중에 또 자기 또 청국장 먹고 싶다고 또 청국장 먹기 싫은데 청국장 먹으러 가야 되고 항상 웃어야 되고, 아 아닙니다 웃어야 되고. 그리고 술자리 같은 경우도 좀 그렇습니다. 제가 또 술을 좀 좋아하긴 좋아하는데 또 내하고 안 맞는 사람들하고 술 잘 못 먹는데 그 가가 또 뭐 또 옛날 또 노래방 같은 경우도 있는데 노래방 가가 또 춤도 춰야 되고 제가 또 춤은 못 추는데 또 춤도 춰야 되고 하여튼 여러 가지 이제 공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도 또 이야기하다가 또 3000% 빠지는데 하여튼 간에 그 규정 내에서 이제 대출을 많이 하기 위해서 이제 제가 대출계를 오래 했습니다. 좀 여러 가지 이제 뭐 편법도 써야 되고, 그리고 요새 뭐 신문지상에 보면은 그거 뭐 사건 사고도 많지 않습니까? 사건 사고도 많은데 물론 뭐 횡령 이런 거는 뭐 감시 체제가 항상 돌아가기 때문에 전산도 있고 또 실제로 감사도 매달 감사가 옵니다. 감사 와가지고 뭐 잘못했나 해도 항상, 왜냐하면 돈을 다루는 직업이기 때문에 그 여기 오시들락 하는 분은 정말 돈을 이 막 가보면 내 자리에 돈이 이만큼 5만짜리 쌓이가 있는데 그걸 돈으로 보면 안 되고 그냥 종이 쪼가리 휴지로 봐야 됩니다. 그걸 이제 돈으로 생각해가지고 도박을 한다든지 안 그러면 뭐 또 코인을 한다든지 그런 사람들이 보면 꼭 있더라고요. 한 명씩. 그런 사람들 때문에 막 감사도 막 맨날 자주 오고 이러던데 하여튼 돈 알기를 옛날 최영장군은 그랬지 않습니까? 돈 알기를 우습게 하라. 그렇게 돈 알기를 좀 우습게 봐야 됩니다. 금융기관에 올라가면. 그 다음에 또 인간관계, 아까도 인간관계도 이야기했고, 그리고 또 제 같은 경우는 좀 눈물이 많고 좀 마음이 연약해가지고 저는 여기 오면 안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사실 딱 깨놓고 지금 지나고 퇴직하고 나서 이야기하는데 진짜 제가 23년 동안 정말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뭐 일도 그렇고 실적도 해야 되고 뒤에 사람들은 싸가지도 맞춰야 되고 그리고 또 감사 그것도 뭐 감사 서류도 다 맞춰야 되고 그리고 또 내가 또 대출을 좀 많이 하기 위해서 좀 내가 좀 과감하게 뭐 했는 그런 것도 보면 내가 규정에 했다, 맞게 했다 하는 그걸 또 다 감사하면 그걸 다 설명해야 되거든요. 그것도 해야 되고 앞에 손님들하고 그것도 막 친절하게 또 손님들 원하는 대로 다 해줘야 되고 그러니까 진짜 이거는 뭐 월급을 많이 받는 게 옛날 우리 친할머니가 하시더라고요. 월급 나오는 그 구디가 죽을 구디기라고. 맞습니다. 이 진짜 이거는 여러 가지 갖춰야 될 게 많습니다. 그러고 아까 또 멘탈 이야기 했는데 내가 볼 때 금융기관 온 사람 멘탈이 정말 세야 되는 게 뒤에 이제 그 하고도 이제 뒤에 있는 사람들하고 맞춰야 되지만 앞에 손님들이 진짜 이상한 사람 많이 옵니다.
손님들이 막 어떤 사람들 보면은 막 보자마자 소리 지르고, 안 그러면 막 또 막 괴물 막 지르고 막 어떤 뭐 이상한 사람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걸 또 내가 또 그 사람하고 또 이상하다 해가 내가 또 박아 보면 큰일 납니다. 무조건 잘못했다 해야 돼. 잘못했다 하는 말을 입에 달고 있어야 됩니다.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걸 내가 아침에 정말 내가 보니까 제가 한 40살 때부터 너무 하루하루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침에 눈 뜨기가 싫어가지고, 근데 제가 또 가장 아닙니까? 가장이고 또 집에 식구도 있고 와이프도 있고 있는데 제가 또 출근 안 하면 또 안 되지 않습니까? 출근해야 되기 때문에 아침에 정말 눈 떠가지고 또 해가 또 실적도 해야 되고, 와 진짜 이거는 금융기관에 올 사람, 근데 월급은 많이 주기 때문에 이제 뭐 연봉도 많이 주고 또 여러 가지 뭐 복지도 많이 줍니다. 복지 혜택도 많이 주기 때문에 그건 좋은데 진짜 마음 정신 무장을 단단히 해가지고 그래 입사를 해야 됩니다. 무조건 뭐 국민은행, 뭐 대구은행, 뭐 시중은행 있지 않습니까? 합격했다고 뭐 만세 부르고 익할 때가 아닙니다. 바로 이제 실전에 바로 투입하고, 바로 이제 다른 대기업 같은 경우는 그냥 뭐 코피 나도록 일만 열심히 하면 되는데, 이거는 뭐 일도 열심히 해야 되고 뭐 사람들 뭐 뭐라 해야 되노 또 뭐 숫자를 정확하게 맞춰야 됩니다. 숫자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숫자 하나 잘못 맞춰보면 밤새도록 그걸 다 돌려가 찾아내야 되고, 그러고 또 옆에 여직원한테 또 요구도 받고, 내가 훨씬 내 옆에 여직원보다 나이가 훨씬 많은데도 불구하고 한 뭐 10살 이상 많아도 우습게 봅니다. 내가 일 잘 못하고 이러면 옆에 여직원들이 보면은 뭐 암만 남자 직원이 뭐 잘생기고 일 키 크고 이래도 일 뭐 해보면 바로 남자를 무시하고, 암만 나이가 많고 이래도, 제 같은 경우는 행시 공부를 한 2년 이상 했는데, 그러니까 나름대로 자존심도 아까도 이야기 나 좀 세고 이런데 내 숫자가 자꾸 처음에 신입사원들 틀리고 이러니까 나를 완전 바보 취급하더라고요. 그래서 나 뭐 한 번씩 숫자 뭐 1을 2로 볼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걸 왜 2로 받느냐? 니는 뭐, 니 대학교 뭐 고등학교 나왔느냐? 이런 식으로 이제 사람을 뭐 매도하고 이러니까 신입사원들 정말 그게 힘들었고, 그러니까 제가 이제 중간 이제 과장되고 뭐 계속 올라가지 않습니까? 올라가는데 그 나름대로 다 힘듭니다. 그 과정 자체가 올라가면 또 서로 또 밟아야 되고 동기들끼리 또 서로 경쟁해야 되고, 물론 다른 대기업도 마찬가지겠지만 정말 이거는 이제 수를 잘 봐야 됩니다. 그 머리 조건을 떠나가지고 눈치가 빨라야 되고 멘탈이 세야 됩니다. 여기 특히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 이거는 금융기관에 오시는 분들은 정말 농협이든지 대구은행이든지 다 똑같습니다. 그거는 숫자 정말 틀리면 안 되고 손님들 비위 또 잘 맞춰야 되고, 그리고 또 특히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그 뒤에 중간 책임자도 그렇고 그 보면은 정말 실적 때문에 막 이상한 짓 하는 사람도 책임자도 많고, 그러고 성격이 이상한 사람, 왜냐하면 인격으로 뽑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게 올라갈 때는 인격으로 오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은 뭐 업무 능력 이런 걸 이제 주로 보고 이러기 때문에, 그러고 또 약간 또 샤브샤바 이런 것도 봅니다. 샤브샤브하고 이런 것도 있고 이런데 보면 뭐 대부분 뭐 좋은 사람도 있지만은 나이 어리고 싸가지 없고 이런 아들 많습니다. 내가 사실 나오게 된 것도 뭐 또 싸가지 없는 그 고마 때문에 좀 그런 경우도 있는데, 하여튼 뭐 다 지난 일이기 때문에 뭐 어쩌겠습니까? 다 지난 일인데 하여튼 간에 뭐 모든 건 자기가 다 감수를 해야 됩니다. 자, 감수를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기가 다 책임질 건 책임지고, 특히 감사가 여기 자주 옵니다. 감사 와가지고 서류 다 디비거든요. 아침부터 와가지고 저녁까지 막 서류를 다 디빕니다. 다 디비가지고 뭐 조금이라도 틀린 거 있으면 뭐 들어오라 해가지고 감사실에 딱 들어가면은 왜 이런 식으로 했습니까? 왜 이런 식으로, 이건 사실 내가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고 사무실 실적을 올리려고 했는 건데, 조금의 뭐 담보 비율을 좀 하든지, 안 그러면 뭐 임차 보증 뭐 이런 거 갖다 뭐 적게 뺐든지, 왜 이걸 적게 뺐냐고 심어서 쓰라고 막 소리치고 막 난리 납니다. 그러니까 뭐 이렇게 규정도 맞아야 되고 실적도 해야 되고, 그리고 싸가지 그것도 맞춰야 되고, 정말 머리 아픕니다. 숫자도 다 봐야 되고. 하여튼 간에 오늘은 이 정도로 일단 마무리 짓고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